안녕하세요. 누구나 쉽게 부자가 되는 채널 코미공티비입니다. 네, 제가 또 영상을 좀 찍는데요. 지금 어, 현재 나스닥 상황을 보시면 어, 전체적으로 지금 약간의 횡보 장세가 조금 이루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나스닥이 좀 많이 올랐다 보니까 좀 피로감을 느끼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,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볼 때는 약간의 순환매 장세가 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어, 그 와중에서도 지금 잘 나가게 있는 게 이제 이 티에스엘엘, 이제 테슬라죠. 테슬라 일 점 오 배인데 테슬라랑 비트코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보면은 어, 이 비트코인이랑 음, 테슬라 쪽이 상당히 강한 추세가 좀 나오고 있고요. 어, 그러고 나서 이제 속슬은 어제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. 속슬은 어제 많이 떨어졌었는데 그래도 조금 반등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음. 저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제 유니티라는 거를 다시, 어, 신규 진입을 했는데요. 그 이유는 이제 유니티가 이제 어제 보면은 이제 차트를 잠깐 보면은 어제 조금 큰 조정이 나왔습니다. 어, 어, 한 육 퍼센트 정도의 조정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조정이 좀 나왔기 때문에 약간의 눌림이 좀 눌림목이지 않을까 싶어서 잡아봤고, 근데 일단 개별주다 보니까 뭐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요. 일단 유니티 같은 경우는 저번 주에 이제 유니티 역사상 역대 최고 거래량이 터졌어요. 애플이랑 뭐 협업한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오십 주 이평선을 이제 상방 돌파를 크게 한 상황이니까 저는 뭐 일단은 홀딩을 해볼 예정이고, 여기서 뭐 갇히게 된다면 다시 한번 이 박스권 안에 갇히게 되겠죠. 어, 그래도 어느 정도 바닥은 나왔다는 마인드라서 살짝 들어가 봤고요. 그리고 이제 둠피스트를 이제 디피에스티죠. 디피에스티를 약간 한 열 주 정도 약손절을 했습니다. 음, 지금 은행주가 생각보다 이제 모멘텀이 이게 시원찮아요. 어, 그래가지고 어, 조금 제가 볼 때는 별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가지고 약간 분량을 좀 조절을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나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횡보하고 있고요. 음, 보시면 이제 횡보하고 있죠. 어, 여기서 이렇게 횡보하고 있고 뭐 큰 움직임은 없는 상황이고, 그래도 이 추세 자체가 뭐, 뭐 틀어졌다 뭐 이런 건 아닙니다. 그냥 여전히 상승 추세 안에 있고요. 지금 가장 좋은 거는 이제 비트코인이죠. 비트코인이 음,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비트코인 보시면 어, 이렇게 하락 트렌드가 있었죠. 어, 이 하락 트렌드를 이제 상방 돌파를 강하게 해주면서 이 폴링 웨지를 강하게 뚫어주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요 여기서 이제 중요했던 게 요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는 게 중요한데 요거를 살짝 찔렀죠. 그래서 요렇게 올라가게 되면 이제 상승 추세로 강하게 돌파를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일단 아주 좋은 상황이고, 어, 그래서 이제 구독자분들이랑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바이낸스에서 또 이제 레버리지를 조금 쓸 계획이거든요. 비트코인이랑 이제 이더리움 위주로 할 예정인데, 그거를 이제 조금 매수를 할 계획이다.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그래가지고 일단은 나스닥을 일단은 물량을 어느 정도 홀딩을 하면서 비트코인도 이제 좀 코인 쪽도 이제 천천히 매집을 해볼 계획입니다. 네, 그런 관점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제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. 지금까지 코미공티비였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. 늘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